탄핵을 바라보면서 어, 주요 혐의를 빼자는 민주당. 그런데 돌연 왜 어, 제외하자고 드는지 여러 가지 의구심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하죠. 어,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때문이다. 어떤 목소리인지 이재명 대표의 그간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계엄령 선포는 대통령이 스스로의 권력을 유지 또는 더 확장하기 위해서 벌인 반란입니다. 내란 행위입니다. 명백한 국가 내란 범죄의 수괴입니다.
반드시 내란 행위, 군사 반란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윤석열 씨를 반드시 탄핵하겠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왕으로서 유일하게 정치활동의 자유, 언론 표현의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자, 지금 내란죄를 형법상 내란죄를 빼자라는 주장에 어, 홍, 오세훈 시장, 홍준표 시장도 비판의 목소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 목소리는 이렇습니다. 이재명 입에 내란을 달고 살더니, 어, 달고 살더니 어, 내란 빼겠다는 건 대통령 되는 길 서두르겠다는 정치적 셈법이다. 이런 지적을 했고요. 홍준표 대구시장은 헌재 안에 이재명 의원의 부역자가 있나? 이런 지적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재명 항소심 재판 때문에 시간이 얼마 없겠지요? 라고 이야기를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어떻게든 앞당겨서 조기 대선을 노리겠다는 어떤 계획도 있다는 그런 지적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일월 십사일에 첫 변론 기일이 있고요. 그리고 이월 말 탄핵 심판 선고, 육십 일 내에 대통령 선거, 사월 말 조기 대선을 염두에 둔 것 아니냐 이런 지적들 나오고 있습니다. 반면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재판은 많이 좀 늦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월 십일월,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에 일 심 선고가 나왔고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피선거권 박탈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재판 시작 아직 하지도 못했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항소심 첫 재판이 진행될 예정이고 이 과정에서 뭐 서류를 수령하지 않거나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거나 뭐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아직도 국선 변호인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어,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사선 변호인을 아직 선임하지 않았다는 부분, 물론 사선 변호인 없이 이재명 대표가 어, 항소심을 치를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늦어지고 있다 이런 지적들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저 부분 어떻습니까?
늦어지게 있다보다 늦어지게 만들고 있다가 보다 정확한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왜 그러냐면 이제 국선 변호인, 어, 이재명 대표가 사선 변호인을 선임할 능력이 없어서 지금 그 국선 변호인 선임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 않고 있을까요?
네.
전 그렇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뭐 저 검사 출신인 조응천 전 민주당 의원이 그렇게 분석을 했더군요.
네.
어, 아마 국선 변호인으로 가다가 그 특정 시점에 몇 번 재판 진행되고 나서 그때 가서 이제 사선 변호인을 선임을 하고 그리고 나서 사선 변호인, 변호인이 나와서 아 이게 소송 기록을 검토 못했습니다. 그러고서 또 재판을 지연시키려고 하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분석을 했던데 저는 그 조응천 전 의원의 분석이 상당히 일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뭐 그러나 이제 이런 부분에 관해서 서울고등법원 재판부가 이재명 대표의 의도를 과연 어느 정도나 간파하고 있는, 있, 있는지 또 간파하더라도 어떻게 제동을 걸 방법이 없는 것인지 뭐 이런 부분을 한번 좀 그 연구를 했으면 좋겠다.
음. 네. 음.
아, 뭐 재판 지연 의도는 명확해 보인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명확해 보이는 이유는 바로 지금 말씀하셨듯이 헌법재판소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리는 최대한 압축을 해서 그 줄이고 그 본인의 그 서울고등법원의 이심 재판은 최대한 늘려서 늘리고 그래서 그 이심 재판 선고 또는 대법원 선고가 나오기 전에 그 대선을 치르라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글쎄 거기에 대해서 뭐 이의를 제기할 사람이 법조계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장현주 변호사님, 뭐 반대로 지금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이 좀 늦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반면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좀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런 차원에서 지금 어 사실 법 적용이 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내란죄 혐의를 이번에 좀 뺀 것 아닌가. 그런 반면에 지금 너무 민주당에서는 내란, 내란 입장을 좀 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또한 기정사실화 하는 것도 사실 좀 적절치 않은 것 아닌가라는 지적도 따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단 민주당으로서는 이번 비상계엄 사태가 내란 행위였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뭐 크게 공감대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사기관에서도 지금 내란 혐의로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 수괴 혐의로 지금 입건하고 체포영장까지 발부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란 혐의에 대해서는 형사적으로 또 사법기관에서 또 형사재판에서 앞으로 가려지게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탄핵 절차가 지금 좀 빠르게 신속하게 진행이 돼야 되는 것은 이재명 대표 때문이 아닙니다. 어떻게 국민들이 그것에 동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헌법재판소가 이재명 대표 때문에 이걸 빠르게 심리하자고 하는 거겠습니까? 절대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헌법재판소로서는 헌법재판, 그러니까 헌법 질서를 수호해야 되는 그런 기관으로서 지금 대통령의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이런 혼란한 과정들을 수습해야 된다라는 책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음.
따라서 관련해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절차를 지금 신속하게 진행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이고요. 이것을 이재명 대표가 반사적인 효과로 무언가를 가져가겠다라고 생각한다면 또는 민주당이 그런 의사를 내비친다라고 한다면 저는 국민들께서 그것도 가만히 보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당에서 당연히 좀 염려하고 또 거리를 둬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